아 몰라, 나 먼저 갈 거임.
아, 아 같이 가,
안돼, 안돼. 감블러님 먼저 가면 안 돼.
몰라.
같이 가.
응애.
선물로 이거 좀. <laughs> 맞지, 맞지.
딜러 먼저 가면 안 돼.
아 몰라. 암 텔 타고 숲 합류하던가. 몰라, 나 갈 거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그냥 못 참아. 나 텔 타고 가. 응애, 몰라, 몰라.
아 몰라 나.
아, 몰라. 숲사.
안 지켰어.
진짜 텔 타?
응애! 응애!
어!
어.
응애! 응애!
이초홍 유튜브.
남는 거 하겠습니다.
남는 게 캐시였군요.
톤으로 갑니다.
예예.
톤파연으로 갑니다.
오케이.
블러님 다이아예요 스쿼드?
골드일걸요? 스쿼드는?
초홍님은요?
저도 골드.
아이고 스쿼드 제가 리드 좀 해도 될까요?
아, 네, 그럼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어.
<laughs> 네.
스쿼드 잘 몰라요. 어.
제가 좀 초록색이라
음, 음.
어.
에메랄드 색깔 스쿼드가.
오.
따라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템포 맞추겠습니다. 릅신이 이제 다 오더하는 건가? 우리 거기에 따르기만 하면 되나?
맞지, 맞지.
네.
어, 맞지.
아 따라주세요.
응애, 응애.
음.
지면 제 탓하시면 돼요.
오케이.
네네.
챙겨두면 쓸 일이 있겠지.
사 괜찮으세요?
우리 애들.
괜찮까, 괜찮을까요, 제가? 과연?
오.
어.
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선생님?
감블러님 상황 브리핑 부탁해요.
이거는 일단 텔 타면 살려요. 텔 타면 무조건 살려.
예. 텔타 텔 타러 갈게요 제가.
어.
빼면서, 빼면서, 빼면서.
가는 중, 가는 중, 타는 중.
빼는 게 뭔데?
몽당인가?
아 이거 말 안 들 말 안 들어서 죽었어요 이거.
<laughs>
<laughs> 이 천천히 초 초홍님.
오.
추추초 여기야! 아래, 아래.
그거 가도 되는 거 맞을까?
추추 안돼. 추추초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
오케이.
이거 할만하지 않나?
나, 나, 나 팀장님 말
가지마,
할만하지 않아?
믿어.
가지마, 가지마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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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니, 감몽어, 넌 죽으면, 넌 죽은 패배자일 뿐이야.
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
난 릅신의 말만 들어.
개인 행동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저 뒷공머리 따라가는 중.
네, 합니다.
아, 에이펙스처럼 못 살려서 너무 맘 아프네.
아니야, 좀 보자고.
아니 안 살리는 게 이득이에요 말 안 들어서.
있었으면. <laughs> 아, 농담, 농담.
<laughs> 아 농담, 농담.
죽었다, 죽었다.
허!
쫓아오는 중.
미쳤다. 와, 드리블 봐.
가는 중, 가는 중.
발목이 뭐 아픈가?
어우. 저 뺄게요.
안 돼!
아아.
릅신! 왜 죽어버린 거야?
한 명 없어서 안 되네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거는 그거다.
뭐야?
아니에요.
<laughs>
뭐야 아 강등됐어.
어디로요?
골드로요.
<laughs> 이제 우리 말 들어야겠네.
<laughs> 아 뭐야.
이제 우리 다 그거예요. <laughs> 평등해요, 우리. <laughs> 우리 이제 평등해요.
아 씨.
좀 플레이에서 골드 냄새가 나더라고.
아. <laughs>
여기?
어, 여기, 오일 여기.
올라갑니다.
그 이제 그 골목길로 가서 늑대 잡는 거죠.
네네. 근데 굳이 저한테 안 맞춰주셔도 돼요. 제가 위험하면 소리 지를게요.
아니요. 맞춰줄 테니 캐리해 주세요.
새 금지 구역이
아.
아,
지정되었습니다.
예.
네, 그러면 맞춰주세요.
챙겨야지.
회피하지 마시고요.
네네. 선착순 한 명, 헤르메스.
나아지는 법이지.
어! 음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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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한 명, 한 명.
나다.
저 뭐 욕심 없습니다.
여기.
먹은 사람이 캐리하면 돼요 저는.
애들 연 정신 좀 차려나.
캐리는 자신이 없는걸?
하시면 돼요.
어, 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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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럼.
사람?
다들 뭐하냐?
여기다 샀다.
좀 보자고.
가는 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 또 있다, 또 있다. 아니 삼 대 일 대 어어 아 이겼구나.
생존자가
예, 이 다 샀다.
니다?
어? 일로 안 갔네?
나 그냥 누울게요.
생존자가
왜요? 왜, 왜 넣었어요?
몰라요?
응?
추추초누 님은 이기는 중.
지정되었습니다.
어.
여기 도와줘야 돼요.
어?
애들 여기
야 잘한다. 오케이. 잡으면 돼요. 남은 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어우 좋다.
위에 내, 내딘.
예 나딘 십이 레벨. 네
죽일까 마스터?
가자, 가자.
곰
세럼 세럼 세럼.
조준.
아이고야. 어떡하죠?
어, 이건 뭐 보내줘야 될 듯 게임은.
야 일로 와요. 어.
어!
어 죽어도 경찰 아야한테 죽어야겠다.
오! 피음 뭐야?
안 돼!
<laughs> 아 네.
음.
사망했습니다. 이제
나딘으로 너무 앞으로 가셨죠. 그죠?
맞지, 맞지.
예, 조금 앞이긴 했어요.
맞죠?
조금.
네.
다음에는 저보다 일찍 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 제 잘못이군요.
그쵸 그쵸.
어어.
막판이니까 제가 맞출게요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딜, 딜 캐릭, 딜 캐릭. 아니요, 드세요.
아 예. 어? 추추초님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, 얘가 저 괴롭혀요.
어 도망가요.
쟤 보라목이긴 한데.
조졌다, 조졌다.
기다려 봐요. 제작 중.
개 빠르게 튀는 중!
예.
살았다, 살았다.
블러님 구하러 갈까요?
조심해야 하는데.
아, 그럼요.
저.
이쪽이에요.
오! 미친 여자, 미친 여자!
가는 중, 가는 중. 괜찮으세요 지금?
어, 아, 아마도요? 저 덫만 있으면 되는데 덫이 안 나오네요?
아 괜찮다 괜찮으면 괜찮다고 해 주세요, 안 가게.
어?
동선 낭비됐잖아요.
또 어차피 오실 거잖아요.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블서가 일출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요.
<laughs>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우.
하는 중, 하는 중. 어, 쟤 잡고 저 흡수할 수 있게 해주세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일로 감.
피 다 뺐어. 글로 가요, 글로 가요.
컷!
누군가가
추추초
안 봐도 돼, 안 봐도 돼, 안
연쇄
쪽으로 가요.
봐도. 어?
처치 중입니다.
어디가, 어디가! 못 가지, 못 가지, 못 가지.
오케이. 오케이. 파밍 고, 파밍 고.
제발, 제발 흡수하게 해줘.
아이
이거 일단
도착합니다.
블러
흡수해봐. 내가 빨리 잡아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추추초님 자리 좀 있으세요?
네.
이것 좀 네.
오케이.
그거 숙제 하나 드려도 될까요?
네.
그걸로 감자튀김 세 개 만들어 주세요.
아, 오케이.
철학선생님 추추초님 이거 드세요.
좋아요.
라이터도 있어요.
어 이거 제 건데 이거.
아, 이거 제가 튀겨드리기로 했잖아요. 제 숙제거든요?
예. 예.
제 숙제.
세 개 반납하시면 돼요.
님들 라이터.
드시면 드시면 안 되고
잠깐만요, 님들 라이터.
<laughs> 내 숙제 건드리지 말아주세요.
어, 고맙습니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드시면 안 되고 반납하세요.
아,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저 너무
누군가가 연쇄 처치
네 안 돼요, 안 돼요.
배고파요.
중입니다.
오케이. 하나, 하나.
어, 감사합니다.
하나만 드세요.
누군가가
하이요.
아, 밑에, 밑에.
어, 있네, 있네.
싸우는 거 아니야, 저거?
피씨부터, 피씨부터.
싸우는데?
연쇄
잡았다, 잡았다.
게임, 게임 끝났어, 게임 끝났어.
이제
가자, 가자, 가자.
죽여, 죽여, 죽여.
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하위!
죽여, 죽여.
생존자가
오케이. 잘 끌었다.
어서 오고. 어?
격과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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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어, 나 공포, 공포. 아, 미친 기집애, 미친 기집애.
테러포터, 테러포터.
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어, 얘 생선가스, 생선가스.
생가 저 주셈. 생가 다 저한테 주시면 됨.
저 칸
오케이.
안 그 안 그러면 게임 안 해요.
없음, 칸 없음. 언니 어딨음? 저기 있네.
벽궁, 벽궁.
이게 이번
씨씨, 씨씨, 씨씨.
어, 생나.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?
어, 뭐야! 거짓말 치지 마!
오.
복사하지 마!
우와.
복사하지 마!
우와.
복사하지 마!
<laughs>
어, 버그 복사 에바. 신고, 신고. 어, 진짜 개에바네. 어, 뭐지?
뭐임? 아 몰라, 나 먼저 갈 거임.
아, 아, 같이 가.
안돼, 안돼. 감블러님 먼저 가면 안 돼.
몰라.
같이 가. 나 선물로 이거 좀.
응애.
<laughs> 맞지, 맞지.
딜러 먼저 가면 안 돼.
아 몰라. 암 텔 타고 숲 합류하던가. 몰라, 나 갈 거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그냥 못 참아. 나 텔 타고 가. 응애, 몰라, 몰라.
아 몰라 나.
아, 몰라. 숲사.
안 지켜
진짜 텔 타?
응애! 응애!
어!
어.
응애! 응애!
버려, 버려, 버려.
버려 버려 버려. 일단 버려.
버려?
버리고 뭘 버려, 버리고 뭘 버려!
버려? 버려 버려?
한 명 죽였어, 한 명 죽였어.
한 명 잡았어요.
뭐해, 거기서?
아, 일단 버려 버려. 일단 버려. 일단 버려.
어, 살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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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.
괜찮아. 이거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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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살려도 돼, 살려도 돼. 한 명 남았는데? 두 명 남았나?
두 명, 두 명 살렸어. 여기, 여기, 여기. 나 지금 와드, 인간 와드, 인간 와드 중.
이 자식. 저 살림.
오, 구, 나도 일어나고 싶어.
이기나?
응애, 응애, 응애.
막타.
끌었다.
아씨.
<laughs>
어 막 막타 내가 쳤나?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.
네.
제제.